안녕하세요, 겜겜이에요. 오늘의 게임은 마리오 카트 8 디럭스를 준비했고요. 일단 이 버튼을 눌러서 시작을 하고, 오늘은 제가 라보를 이용해서 운전을 한번 해볼게요. 그럼 일단 먼저 여기 버튼을 눌러서 시작. 두 개 버튼을 같이 한 다음에 이게 라보로 할 때는 먼저 아래에 있는 라보 토이콘을 설정을 해준 다음에 시작을 해야지만 라보로 조정할 수 있고요. 여기 자동차로 설정을 해주고, 자, 일단 여기서는 이제 라보 핸들은 당연히 여기 앞쪽 위에 있어야 되고, 여기 라보 페달이 있거든요. 이쪽에 한쪽에는 라보 페달에 여기 하나를 조이콘을 끼워주고, 그 다음 반대쪽은 여기 라보의 키 역할을 하는 여기다가 껴서 이렇게 일단 연결을 해볼게요. 일단 페달을 먼저 아래 내리고, 그 다음 키를 꼽기 전에 일단 여기 제가 오늘 인터넷을 통해서 전 세계 사람과 함께 레이스를 해볼게요. 일단 선택. 전 세계 온라인을 통해서 현재 지금 접속해 있는 누군가랑 같이 대결을 하는 건데요. 전 세계 누군가와 레이스를 선택. 그 다음, 우와, 메탈 마리오 특이하네요. 오늘은 요걸로 한번 선택하고, 자동차도 와, 잘 어울리는데요. 이렇게 선택. 타이어는 잘 어울리는 걸로, 요것도 좀 잘 어울리는데요. 요걸로 선택을 하고, 글라이더는 쿠파 글라이더를 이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온라인에 접속한 유저를 찾는 게 좀 시간이 걸리나 봐요. 됐다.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맵을 선택을 하는 건데, 제가 선택한 게 무조건 되는 건 아니고 다른 유저가 선택한 거를 무지개로 돼야겠다. 다른 유저가 선택한 것들 중에서 랜덤으로 뽑아서 레이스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과연 아직 선택을 안 한 친구들이 있나 보네요. 좀 기다려야 될 것 같고요. 다 됐다. 이제 과연 어떤 맵이 될지. 과연 저는 무지개 로드를 선택했는데, 랜덤으로 과연, 와, 코스가 정해졌대요. 저거는 무지개 로드도 아니고 다른 것 같은데, 네이처 로드래요. 네이처 로드. 그래서 지금 겜겜 접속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일단 차키를 라보 여기 핸들에 꼽고, 와, 메탈 마리오 멋있는데요? 그렇다면 준비, 출발! 와, 비켜 비켜! 와, 이게 라보 핸들로 조작을 할 때는 핸들로 하는 거기 때문에 좀 조작하는 게 편하기도 하고 버튼 누르는 게 좀 헷갈릴 때도 있어요. 일단 아이템 쓸 때는 가운데에 있는 버튼을 이용하는 거고, 페달을 세게 밟으면 드리프트를, 그리고 살짝 밟으면 점프를 하는 거라서 그게 간혹 가다가 헷갈려서 좀 속도를 못 맞출 때가 있더라고요. 일단 쿠파 글라이더를 이용해서, 와, 물도 달린다. 이게 핸들로 운전을 하면서 아이템을 써야 되기 때문에 가끔 아이템을 못 쓸 때도 있어요. 점프, 점프. 온라인 전 세계 사람과 함께 하다 보니까 이게 실력이 제가 아직 좋지가 않은 편이라, 첫 번째 바퀴는 8등, 8등으로 일단, 오! 9등! 막상 막 왔다 갔다 하고 순위가. 아이템 일단 먹었으니까 아이템을, 와! 폭탄 아이템 엄청 좋은 건데 이거. 와, 다 비켜! 무적이야, 무적! 와! 버섯도 엄청 좋은 아이템 중에 하나. 아, 이렇게 아이템 공격을 한번 받을 때마다 순위가 엄청 많이 내려가죠. 와, 아이템 2개. 포스터, 와, 별이다. 이 부끄부끄는 뭐지? 별이 또 나왔다. 와, 그래도 두 번째 바퀴는 조금 아까보단 좋아졌네요. 7등으로 들어왔고요. 와, 순식간에 5등. 과연, 와, 4등이다. 끝까지 실수하지 않고 아이템 공격을 안 받으면 조금 좋은 성적으로 들어갈 텐데 그게 마음처럼 되지가 않으니 끝까지 지켜봐야 되겠죠. 와, 점프 묘기를 보여줬는데요. 조금만 더. 이 페달을 너무 꽉 밟으면 드리프트가 사용되기 때문에 속도 맞추기가 정말 좀 아직은 어려운 것 같아요. 자, 와, 황금버섯이다. 황금버섯이 왜 안 써지? 아, 써지는 거구나. 아쉽게 첫 번째 레이스는 8등으로 들어왔네요. 그래도 꼴등은 면했으니까 다음 레이스에서 더 열심히 해봐야겠죠. 다음 레이스.
로딩 시간이 다시 바로 연결되는 게 아니고 지금 다시 전 세계 사람과 함께 맵을 또 선택을 하고 일단 좀 안 해봤던 거 리본 로드를 한번 저는 선택해 볼게요. 그래서 지금 다른 전 세계 유저가 선택한 것 중에 어떤 걸로 될지 랜덤으로 선택이 될 거고요. 기다려 볼게요. 과연 어떤 게 될지. 기다리는 동안 라보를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이 라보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다 종이, 골판지로 만든 거고요. 이렇게 핸들 조작감이 정밀하진 않지만 그래도 핸들 모양을 닮았기 때문에 운전할 때는 되게 재밌게 할 수 있는 것 같고요. 제가 지금 라보를 하면서 좀 불편한 건 페달을 밟을 때가 가장 힘들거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페달을 꾹 밟으면 드리프트가 사용이 되기 때문에 원하지 않는 구간에서 드리프트를 잘못 쓰는 경우가 있어서 그것만 좀 조심하면 일단 게임하는데 몰입도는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와! 아이템! 와! 와! 와, 여기 맵도 되게 멋있다. 좀 더 빨리. 다시 여기 보니까 와봤던 적이 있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두 갈래로 갈라지면서 색깔이 와! 와, 무적별이다. 아이템. 아! 어디로 가는 거야? 점프. 이게 온라인에 많은 유저들과 함께 하는 거다 보니까 실력이 다들 엄청 뛰어나서 제가 지금 따라잡기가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 정말 많은 연습이 있어야 될 것 같은 느낌? 와! 우와! 현재 7등. 그새 또 9등. 조금만 더. 이번엔 초록색 길. 아이템, 와! 아이템 2개. 첫 번째는 바나나 껍질. 이 부쿠부쿠, 저 아직 부쿠부쿠 아이템은 모르겠는데 이건 뭔지 모르겠네요. 와! 쿠파 글라이더. 야, 누가 아이템 공격을.
두 번째 바퀴는 9등으로 들어왔고요. 어디로 가는 거야? 좀 더 분발해야겠어. 우와! 아이템! 아이템이 8개 나오는 이거 아이템 이름은 모르겠지만 8개 아이템 모두 다 쓸 수 있는 엄청 좋은 아이템을 먹었는데요, 지금. 다 쓸 거야. 조금만 더. 목표는 5등이다. 아, 조금만. 아, 현재 7등. 조금만 더 앞서가면 저 앞에 지금 5등과 6등이 보이는데 저기 앞에만 좀 앞서가면 제가 5등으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조금만 더. 와, 아깝다. 7등으로 들어왔네요. 아까 총 인원수가 많진 않았는데 과연 점수가 12명 중에 그래도 7등이니까 못한 편은 아니네요. 아, 그리고 제가 보이시죠? 저 겜겜 옆에 저기 지금 핸들만 보이는데 저만 지금 라보로 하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다른 분들은 지금 조이콘으로 일반적으로 사용하고 있고 저는 지금 라보라서 저렇게 핸들명이 나오더라고요. 자, 그렇다면 이번엔 다른 맵을 또 선택해 볼게요. 바싹바싹 사막. 이거 한번 선택해 봐야겠다. 현재 유저가 8명밖에 없는데 더 추가로 들어올 수도 있고, 다시 한 명 나갔네요. 2명 다시 들어왔다. 또 나가고. 이게 지금 접속이 완료가 되기 전까지는 계속 나가기도 하고 새로 들어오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과연 다 모집이 됐는지. 지금은 10명이 일단 모집이 된 상태고요. 이 상태로 이게 기다리는 동안 자동차나 말풍선을 이용해서 이렇게 대화도 할 수 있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인사도 한번 하고요. <laughs> Y 버튼을 눌러서 설정이 만약에 자동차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자동차를 바꿀 수도 있는데 저는 타이어만 한번 바꿔볼게요. 타이어는 요걸로 하고, 자, 일단 서킷을 고르는 중이네요. 과연 어떤 서킷이 결정이 될지. 와, 코스가 정해졌습니다. 미끌미끌 테이스터래요. 너무 미끄러워서 이거 어려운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자, 그럼 미끌미끌 테이스터 준비. 메탈 마리오가 엄청 반짝거리는데요. <laughs> 출발! 와, 오른쪽 노란색 길로 가야겠다. 화이팅!
와, 역시 이번에 같이 함께하는 유저들도 실력이 대단한데요. 아이템. 와, 내가 좋아하는 버섯 아이템. 우와, 아이템. 이번엔 과연 어떤 아이템이 나올지. 와, 버섯 3개다. 점프. 와, 화려한 점프 기술. 이번엔 초록길. 아, 지금 7등. 아! 뭐야, 아이템 맞아 9등으로 다시 떨어졌네요. 첫 번째 바퀴는 9등으로 들어왔고요. 남은 두 바퀴는 어떻게 될지. 일단 무적별 아이템을 먹고 조금만 더 따라잡으면 저 앞쪽에 다들 몰려있으니까 저 앞에만 따라잡으면 순위가 좀 많이 올라가겠죠? 와, 이번에도 버섯. 와, 좋아, 좋아. 아, 이렇게 아이템을 맞으면 순위가 엄청 많이 떨어지는데. 와, 떨어졌다. 와, 이건 뭐지? 버섯도 나왔어. 우와. 점. 와, 이건, 아, 그리고 여러분 이게 지금 라보로 할 때는 글라이더 일반 조이콘으로 할 때는 글라이더의 높낮이를 설정할 수가 있는데 제가 아직 방법을 모르는 건지 라보로는 글라이더의 높이를 설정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방금 전처럼 글라이더로 점프를 할 때 떨어지는 경우가 종종 있었어요. 와, 무적별, 무적버섯. 나한테 폭탄 쓰면 안 되는데. 무적별 다시. 점. 아이템. 와, 또 무적별. 별이 엄청 많이 나오네요, 오늘은. 와. 두 번째 바퀴는 9등으로 들어왔고, 이제 한 바퀴 남았는데, 과연, 아, 끝났구나. <laughs> 벌써 세 바퀴째라니. 아, 10명 중에 9등이었네요. <laughs> 우와. 제일 1등이 대한민국 사람이었는데요. 다음 맵 한번 더 선택을 해볼게요. 과연 이번에는, 와, 지금 전 세계 유저들이 다 모여들고 있고요. 이번엔 마리오 서킷, 두 가지가 있네요. 여기 첫 번째는 마리오 서킷을 한번 선택해보고 기다려볼게요.
여기 이렇게 말풍선을 선택을 해서 선택해서 말할 수 있는 시간이 있고, 이미 이렇게 다 선택이 된 상태에서는 말풍선을 쓸 수가 없네요. 모두의 선택을 다 기다렸고 이제 서킷을 결정할 시간. 과연 어떤 서킷이 될지. 와, 저기 왕관 쓴 사람도 있고. 지금 서킷을 기다리는데 시간이 좀 걸리네요. 저 각자 사람들, 유저들이 선택한 서킷에서 랜덤으로 선택을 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걸리는 것 같아요. 이게 전 세계 온라인으로 접속을 하는 거라. 아직도 시간이 좀 걸리네요. 언제 결정해 주는 거지? <laughs> 혹시 연결이 끊긴 건 아닌가 모르겠네요. 됐다, 됐다, 됐다. 과연 어떤 서킷이 될지. 와, 저 아까 마리오 서킷이었는데 제가 선택한 건 아니고 다른 거. 마리오 서킷, GBA 마리오 서킷이래요. 일단 반짝반짝 메탈 마리오 준비. 3, 2, 1, 출발! 와, 아! 점! 와, 일단 버섯으로 속도를 좀 높여주고. 아, 버섯 쓰더라고. 앞에 바나나 껍질 있는 걸 못 봤어요. 야, 12등 말도 안 돼. 꼴등은 할 수 없어. 좀 더 열심히. 아이템 일단 먹은 거를 좋은 아이템 넣어야 되는데. 와! 와, 아이템 다 써야지. 있는 거 일단 다 쓰고. 이번엔 부끄부끄 아이템. 점프! 아이템 다 썼는데 10등밖에 못했네요. 좀 더 열심히 해야 되겠는데요. 무적별. 점프! 와, 점프 엄청 멋지게 하는데요. 라보를 할 때 점프는 페달을 살짝만 밟는 게 점프 기술을 쓸 수 있는 거고요. 꾹 밟으면 드리프트, 그리고 중간으로 밟는 게 가속을 하는 건데, 그 가속하는 게 조절하기 좀 아직은 제가 많이 안 해서 익숙하지가 않더라고요. 두 번째 바퀴는 8등. 마지막 바퀴.
이번에도 1등까지는 바라지 않고 5등만이라도 됐으면 좋겠네요. 점프 한번 끝까지 아이템 공격을 최대한 피해서. 와, 점프. 와! 안돼, 나 5등까지 하고 싶단 말이야. 아이템 2개. 와, 2개 아이템 먹었고요. 버섯, 바나나 껍질 조심. 아, 비켜. 와, 나 무적별 나왔다. 우와! 아, 아쉽지만 7등이네. 조금만 더 빨리 갔으면 그래도 좀 더 성적이 좋았을 텐데 아쉽게 7등으로 게임이 종료가 됐네요. 여러분, 오늘 제가 마리오 카트 8을 한번 라보를 이용해서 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만나요. 안녕!